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보이는 것 없어도 믿음으로 여호와 이레 외치며 따라가리. 나의 모든 삶의 길을 만드시는 위대하신 하나님, 우리의 way maker. 신실하신 내 하나님, 나의 길을 만드시고 나와 함께 하셔. 선하신 분 내 하나님, 최고의 축복, 최고의 way maker. 보이는 것 없어도 믿음으로 여호와 이레 외치며 따라가리. 나의 모든 삶의 길을 만드시는 위대하신 하나님, 우리의 way maker. 신실하신 내 하나님, 나의 길을 만드시고 나와 함께 하셔. 선하신 분 내 하나님, 최고의 축복, 최고의 way maker. 신실하신 내 하나님, 나의 길을 만드시고 나와 함께 하셔. 선하신 분 내 하나님, 최고의 축복, 최고의 way maker. 최고의 축복, 최고의 way maker.
아브라함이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의 아들을 드렸느니라. 아브라함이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의 아들을 드렸느니라. 히브리서 11장 17절 아멘. 아브라함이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의 아들을 드렸느니라. 아브라함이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의 아들을 드렸느니라. 히브리서 11장 17절 아멘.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친구들이 다니는 학교나 학원에 이런 친구들 한 명씩 있을 거예요. 다른 친구들보다 키도 훨씬 크고 힘도 센 친구들이요. 그런데 만약에 그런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의 물건을 뺏는다거나 괴롭히면 어떨까요? 겁이 나고 무서울 거예요. 엄마한테 가서 그 친구에 대해서 이르고 싶어질 거고 그 친구를 보면 눈치를 보게 될 거예요. 힘이 세고 착한 친구는 괜찮지만 힘이 센데 다른 친구들이 못 살게 군다면 그 친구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큰 스트레스가 될 거예요. 그런데 힘이 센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를 왜 꺼냈을까요? 오늘 등장하는 남유다 왕 히스기야가 살던 시대에 유다와 이스라엘도 힘이 센 앗수르라는 나라에 괴롭힘 당하고 있었거든요. 앗수르는 정말 힘이 강하고 욕심이 많은 나라였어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많은 우상을 섬겼어요. 기회만 되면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괴롭혔어요. 야, 이스라엘, 야, 유다, 너네들 돈 좀 있냐? 저희요? 그래, 너네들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것 안 내놓으면 너희 내 손에 망하게 될 거야. 알았어? 앗수르는 바벨론과 애굽이 망하면서 그 나라들을 다 흡수하고 큰 제국이 된 나라였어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자신의 말을 잘 듣고 가진 것들을 잘 갖다 바치면 봐주기도 했지만 마음에 들지 않으면 공격해서 철저하게 망하게 만들었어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반항하다가 패배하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간 상황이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히스기야가 왕이 되기 전에 아빠였던 아하스 왕은 앗수르에게 아부하고 있었어요. 헤헤, 앗수르 왕이시여, 저는 당신의 아들이자 종입니다. 힘이 센 앗수르에게 좋은 물건과 많은 돈을 바치며 겨우겨우 살아남았어요. 앗수르 왕의 눈에 잘 보이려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도 이렇게 수입했고요. 수입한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성전도 막아버렸어요. 아하스 왕은 앗수르에게 굴복했고 하나님을 버린 왕이었어요.
아하스 왕 밑에서 큰 히스기야는 어떤 왕이었을까요? 아빠처럼 좋은 우상은 다 가져다 섬기는 왕이었을까요? 히스기야는 아빠와는 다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이였어요. 아빠가 우상을 섬겼는데 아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었을까요? 아빠와는 다르게 히스기야의 외할아버지와 엄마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특히 외할아버지인 스가랴 선지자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여호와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 말씀 계명을 잘 지키고 거룩하게 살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랐어요. 아빠가 왕위에서 물러나고 25살에 드디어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어요. 따단! 히스기야가 왕이 되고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힘이 센 앗수르에게 인사드리고 굽신거렸을까요? 아니요. 히스기야는 그렇지 않았어요. 히스기야는 하나님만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만이 자신을 보호해 주실 것을 믿었어요. 눈에 보이는 힘이 센 나라, 눈에 보이는 우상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래서 왕이 되자마자 가장 먼저 온 유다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만 사랑해야 돼요. 눈에 보이는 우상은 아무런 힘이 없답니다. 우리가 이때까지는 우상을 숭배했지만 지금부터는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겨야 해요. 다 함께 예배드립시다. 그리고 이제는 우상을 섬기지 않겠다고 고백하세요. 그리고는 우상을 부수러 다 같이 길을 떠났어요. 우상이 있는 산당에 도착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손을 비비며 우상에게 빌고 있었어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히스기야 왕이 말했어요. 어떡하지? 진짜 얘네들 맴매 맞아야겠네? 히스기야 출두야! 우상들을 다 부셔버리자! 쿵쾅 쿵쾅 쿵쿵쿵 슝쿵. 히스기야가 가는 곳마다 우상들이 부수어지고 가루가 되었어요. 먼저 간 곳에는 우상이 된 놋뱀이 있었어요. 이 놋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 하나님께 반역하여 벌을 받아 불뱀에게 물렸을 때 하나님께서 이 놋뱀을 바라보는 자에겐 낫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놋뱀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지금까지 내려와서 우상이 된 거예요. 히스기야는 사람들 앞에서 소리쳤어요. 저건 그냥 쇳조각일 뿐이야. 아무런 힘이 없어. 부수어버려라.
왕이 앞장서서 우상을 부수기 시작하자 백성들도 유다 곳곳에 있는 산당으로 가서 우상을 다 부수어버렸어요. 우상만 부수었나요? 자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방해하는 앗수르와의 관계도 끊어버렸어요. 친애하는 앗수르 왕에게 이제 너랑 안 놀 거야, 안녕, 이렇게 전달하고는 무시해버렸어요. 우리 친구들, 우상들은 힘이 있나요? 없지요. 눈에 보기에 돈도 많고 공부도 잘하고 힘이 센 사람들을 보면 멋있어 보이나요? 하지만 그 사람들도 언젠가는 약해지고 부족해지고 죽음으로 달려가게 되어요. 하지만 영원한 방패가 되어주시고 영원한 사랑을 부어주시고 영원한 복을 약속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우리 친구들 주변에 두려운 사람, 걱정되는 일이 있나요? 그럴 때 어떻게 하나요? 더 힘이 센 사람에게 아부하고 걱정되는 일 앞에서 두려워 떠나요? 히스기야 왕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친구들에게 약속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하나님한테 매달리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겠다고요. 눈앞에 있는 힘든 상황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눈에 보이는 우상에 기대지 마세요. 하나님 외에 의지하려는 모든 것은 다 우상이에요. 게임, 아이돌, TV를 의지하지 마세요. 그것들은 잠시 도망치게 해줄 뿐 해결해 줄 수 없어요. 내 안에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게 하는 습관들을 생각해보고 하나, 둘씩 내어버리세요. 그리고 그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들로 채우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려 노력해보고 하나님께 조잘조잘 하루에 있었던 일들을 다 이야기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인도하시고 책임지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안에서 큰 행복을 누리는 친구들 되시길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히스기야 왕이 마음을 정하여 하나님만 따르고 모든 우상을 타파하고 하나님을 사랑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만 사랑하고 의지해서 어떤 두려운 사람, 두려운 상황이 다가와도 그것들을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이겨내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한성 친구들 샬롬! 오늘은 다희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는 만들기 활동을 해볼 거예요. 친구들, 오늘의 말씀 기억나나요? 히스기야 왕이 우상을 섬겨 더러워진 성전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다시 깨끗하게 만들었어요. 오늘은 히스기야 왕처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이 청소해줄 청소 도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가 만들 청소 도구는요, 무엇일까요? 이 청소 도구는 먼지를 떨쳐줄 수 있는 도구예요. 우리 친구들 어떤 건지 알겠나요? 바로 먼지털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먼지털이에 필요한 재료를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여러 가지 색깔의 수수깡, 그리고 종이, 그리고 테이프, 가위, 그리고 예쁜 스티커, 그리고 모루가 필요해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먼저 수수깡 3개를 합쳐서 튼튼한 수수깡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 수수깡이 떨어지지 않도록 테이프로 고정해 볼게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돌돌돌돌 말아서 고정해 줍니다. 가운데도 고정해 주고요. 또 마지막 밑에도 떨어지지 않게 돌돌돌돌 말아서 고정해 줍니다. 이 수수깡이 집에 없어요 하는 친구들은 나무젓가락을 이용해도 좋겠죠. 그럼 이제 먼지를 털 수 있는 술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 먼지를 털 수 있는 술은요, 종이를 이용해서 만들어 줄 건데요. 선생님은 A4 용지 사이즈의 색깔 종이를 준비했어요. 이 종이를 세로로 반으로 접은 후에 자, 먼지가 잘 털릴 수 있도록 손으로 살짝 구겨줍니다. 찢어지지 않게 구겨줄 거예요. 조물조물해서 살짝살짝 해서 다시 구겨진 종이를 펴줍니다. 자, 이제 가위를 가지고 조심조심 오려볼 거예요. 선생님은 지그재그 모양이 있는 핑킹 가위를 준비했어요. 이 가위가 없는 친구들은 그냥 가위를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 가위를 종이를 접은 곳을 향해서 한번 오려줄 건데요. 다 오리면 종이가 다 떨어지겠죠. 조금 부분을 남긴 후에 종이를 슥싹슥싹 오려줍니다. 자, 슥싹슥싹 조심조심 손이 다치지 않을 수 있도록 조심조심 하면서 오려주세요. 자, 끝까지 조심조심.
와, 술이 많을수록 먼지털이가 커질 거예요. 자, 많이 많이 이렇게. 우와, 이제 다 오려가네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종이를 다 오렸어요. 이제 이 종이를 이 수수깡 위에 붙여줄 거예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줄 건데요. 그 전에 먼저 수수깡을 돌돌돌돌 말아줍니다. 위에 돌돌돌돌 떨어지지 않게 돌돌돌돌 말아준 후에 테이프를 가지고 떨어지지 않게 붙여줄게요. 테이프를 가지고 선생님은 이 머리 술이 더 많았으면 좋겠어서 더 많은 종이를 가지고 왔어요. 선생님은 이렇게 많은 종이를 가지고 와서 술을 더 크게 만들 거예요. 자, 이 술을 가지고 다시 한번 돌돌돌돌 말아볼게요. 자, 돌돌 달팽이처럼 또르르르 말아주세요. 돌돌돌돌 떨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말아준 후에 다시 한번 테이프로 붙여보겠습니다. 테이프를 이용해서 떨어지지 않게 꾹꾹 눌러서 붙여줍니다. 다시 테이프로. 그런데 고정된 테이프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모루를 이용해서 한 번 더 돌돌돌돌 감아줄게요. 자, 이렇게 또르르르 감아서 자, 술이 빠지지 않도록 잘 감아줍니다. 마지막으로 테이프로 다시 한번 고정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완성! 벌써 이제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이제 집에 있는 스티커나 여러 가지 꾸미기 재료를 이용해서 꾸며주면 완성이 돼요. 선생님은 반짝반짝 보석 스티커를 준비했어요. 이 보석 스티커를 먼지털이 손잡이 부분에 예쁘게 붙여줄 거예요. 자, 또르르르 또 감아서 예쁘게 붙여줍니다.
자, 다시 이쪽도 감고. 우와, 먼지털이가 점점 예뻐지고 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먼지털이도 예뻐지고 있나요? 자, 마지막으로 한 개를 더 붙이면 이제 점점 완성돼 가고 있어요. 완성! 우리 친구들도 멋지게 만들었나요? 그럼 이제 이 먼지털이를 이용해서 우리 성전의 먼지를 깨끗이 한번 털어줘 볼게요. 완성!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 성전의 먼지를 깨끗이 한번 털어줄까요? 깨끗이 먼지도 털고요. 세균도 털고요. 자, 먼지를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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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와! 먼지 털었어요, 다. 세균들이 다 없어졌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는 먼지털이를 만들어 보았는데 어땠나요? 재미있었나요? 우리 친구들, 우리의 교회도 성전이지만 우리 친구들의 몸도 성전이에요. 귀한 성전인 우리들의 친구들의 몸도 깨끗할 수 있도록 깨끗이 씻고 말씀으로 우리의 몸을 새롭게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모두 모두 우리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해요. 안녕!